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곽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이 앞에 보이시는 SM7 차량을 준비하였습니다. 자, 이 차량 제가 먼저 앞서 살펴보았는데 와, 엔진 소리가 정말 좋은 차량 SM7 차량을 준비하였습니다. 자, 마지막 영상까지 쭉 시청하시고 엔진 소음까지 꼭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이 차량의 스펙은 삼성의 SM7 2.3LE 등급의 차량이고요. 2007년 6월 등록에 주행거리는 13만 킬로 정도밖에 주행을 안 한 주행거리 정말 짧은 SM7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 저희 맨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 영상도 첨부되니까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구매하시는데 좀 더 좋은 정보가 되리라 생각됩니다. 자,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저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 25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저와 함께 빠르게 이 SM7 차량 한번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천장부터 보시면 썬루프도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면부를 보시면은 연식과 키로수 대비 정말 깨끗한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의 붓터치들은 지금 확인이 됩니다. 이러한 붓터치들은 어쩔 수 없는 세월의 흐름인 것 같아요. 네, 타이어는 현재 50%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 휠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네, 측면부를 보시면은 측면부 쭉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쫙 옆면에서 봤을 때도 문콕이 상당히 적은 편이에요. 원래 이 정도 연식에는 문콕이 한두 개 정도는 포함하고 있는데 그러한 부분 없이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지금 한 60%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네, 후면부도 틴팅지 뜬 곳은 없으나 이쪽에 이제 베이비 스티커를 붙인 흔적은 보입니다. 이쪽 후면부 같은 경우는 썬팅지를 위에다가 덮어도 이러한 부분은 충분히 보완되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후방 감지기 카메라 달려 있고요. 보시면은 이쪽에도 뭐 작은 붓터치들 이외에는 어떠한 흠집들은 전혀 안 보이고 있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시면 버튼도 잘 작동하고 유압식도 이상 없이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SM7 차량 확실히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 뭐 엄청나게 오염이 됐다거나 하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스페어 타이어 공간도 보시면은 709 이렇게 깔끔하게 구비가 되어 있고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운전석 부분으로 넘어오셔서 계속해서 보시면은 거의 뭐 조수석 방향과 동일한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운전석 방향은 좀 더 틀린 부분이 휠 컨디션이 훨씬 더 좋습니다. 네, 조수석보다는 훨씬 더 좋은 휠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네, 외관을 쭉 보시면은 이쪽도 문콕 전혀 없고, 네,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열 컨디션을 보시면은 네, 오픈해서 보시면은 도어 트림, 가죽 시트 쭉 한번 봐보실게요. 사용한 주름 흔적들은 있지만 오염이 됐다거나 찢어졌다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확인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2열에는 공조기와 12V 시거잭이 구비가 되어 있고, 자, 1열 시트도 보시면은 1열 시트 LE 등급답게 지금 다양한 버튼들과 전동 시트 들어가시고요. 운전석 시트도 상당히 양호합니다. 네, 요 정도의 지금 실내 시트 컨디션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안에 타서 실내 옵션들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동 걸었을 때 냉간 시에도 상당히 정숙한 엔진음을 보여주고 있고 RPM 대역 또한 아주 일정한 RPM 대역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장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천장부터 보시면 썬루프, 원래 요 정도 연식 되면은 잡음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그러한 부분도 전혀 없고, 아래쪽에 내려오시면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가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지금 내비게이션이 있는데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 현재 작동은 안 하나 DMB나 다른 기능들은 정상 작동됩니다. 그리고 트립 컴퓨터는 이 우측으로 깔끔하게 빠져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듀얼 프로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틀면은 이쪽에 출력이 깔끔하게 잘 되고, 전체적인 프로토 에어컨, 뭐 히터, 에어컨 모두 잘 작동되나 한 가지 이쪽 그 불빛들은 지금 현재 안 들어오고 있는데 이게 작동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단순히 불빛만 안 들어오고 이쪽 트립 컴퓨터 화면으로 정상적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후방 카메라도 보시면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출력 가능합니다. 네, 그러니까 전혀 이상 없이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 다음에 1열 열선 시트, 1열 열선 시트 들어가시고요. 아래쪽에 시거잭과 재떨이, 그 다음에 컵홀더, 그리고 SM 이 콘솔 박스는 약간의 사용감은 확인이 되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1단과 2단 콘솔 박스 확인 가능하시고요. 제가 미션을 변속해 보면 이게 미션을 변속해 보면 후진, 전진, 후진, 이렇게 변속했을 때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변속되고 RPM 대역 또한 일정한 RPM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들어가시고요. 오토 와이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에는 뭐 위쪽 상단과 하단에는 약간 크롬 스타일의 디자인이 포함이 되어 있고 핸들 스티어링 휠 상태 또한 아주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전동 사이드 미러, 뭐 공기청정기, VAPS 기능 있고요. 그리고 또 말씀드리면은 뭐 이러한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저희가 기능 작동을 모두 확인을 마쳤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내리셔가지고 엔진음은 또 어떠한 엔진음을 보여줄지 함께 들어보시죠. 네, 엔진 소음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엔진 소음을 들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와, 굉장히 정숙한 엔진음을 보여주고 있고 실제로 와서 들으시면은 조용한 엔진음을 생생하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직접 와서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자, 2007년식에 정말 키로수 짧은 13만 킬로대 SM7 차량 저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 250만 원에 판매 중이고요. 네, 궁금하신 점이나 차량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필승모터스 곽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